광물이
책보로도 말고 중후반에 나중에 컴보로도 갑시다. 안 터지겠지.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뫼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또 바이오닉 와라.
근데 이거 좀, 근데 이거 복수자가 좀, 좀 더 빡칠 텐데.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복수자요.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더 건설해야 한다.
아, 재밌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차라리 혼종되는 게 나아. 빠르게 혼종돼. 차라리 혼종돼. 그게 다, 그게 다.
쫀주곡 없죠?
내 존재가 없어요. 아, 뒤졌어, 진짜.
뒤졌어, 너네들.
아, 야, 나, 나, 니 아몬, 니 좀 신났지? 에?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둘 중에 하나만 없으면 진짜 이게 우리 타임이거든요, 님들. 뒤졌어.
거기에 소환.
야, 이 정도면 진짜 미션이, 미션이잖아요? 그 이제는 이제 깨라고 준 거야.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아, 진짜 빡쳐가지고, 좀주가 진짜. 아, 내가 얼탱이 없어가지고, 개별청 때문에 진짜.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뭐가지?
어서와요, 테란 암살자 유령님. 반갑습니다.
아, 유령님이 계속, 유령님 보고 계속 그 사이클론 강의해달라 하는데 저 사람 안 해줘요.
<laughs> 저분 테란이시죠, 원래 레더.
네.
레이저 천공기 가동.
이래서 내가 테란 사람들이랑 놀지 말라 했죠. 우리는 저그랑 놀란다.
그렇죠.
이래서 테란들은 안 된다는 거야?
그렇지. 당신이 테란 유저니까.
광물이
저구 유저인 내가 강의해야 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내가 사이클론에 싸짜 만들어도 얼마나 빡치는데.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팔다리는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야, 너네 여기 왜 있어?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누구야?
에스씨비들. 너 거기서 바위 때리고 앉아있냐? 지기불. 경찰 보낸다.
아,
그러지 마.
<laughs>
뭐냐? 말해라.
야, 공방
당장.
오, 예.
에스씨비처럼 그러지 마.
사슬했다.
맞습니다.
어?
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
야, 공방에서 시비처럼 그러지 마.
상대는 프로토스 전사들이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에게 어떻게 파멸하는지 보여주자. 내 하나, 군,
바로 때리고 앉아있노. 피닉스, 암흑기사, 분열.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그 무엇도 내게서 벗어날 순 없지.
응.
광물이 부족하다.
귀각병 써볼까?
뭐, 내 시간을 낭, 네 청원을 말해라.
싸기각 써보자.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군주의
어차피 좀죽어도 없고, 뭐 로키만 안 되면, 삼종 같은 경우는
신의 부족 너무나 잘 싸워.
뭐 싸움 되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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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너 들어와봐. 탱크 이 새끼. 좀 건방지다.
사슬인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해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먹어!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아, 들어온나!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나의
때려봐. 때려보라고. 야, 때려봐. 어, 잠깐만. 너 좀 자기 뭐냐?
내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어허, 설마 자비를 기대한 건 아니겠지.
어, 이 새끼 봐라.
뭐,
이놈의 새끼 혼날라고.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어? 야, 잠깐만. 나, 야, 잠깐 변성은 좀 아니지 않니?
내가 가고 싶.
변성될 거야? 야, 변성해봐. 어, 미안해. 진짜 아니. <laughs> 야, 해봐. 해봐. 씨, 복수자 없어져서.
업그레이드가 완료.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불사조 되면 뭐 할 건데, 한 마리로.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어.
하나도 안 무섭다. 두 마리 있으면 몰라도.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안 그렇습니까?
아휴, 한 마리면은 걔 애교죠. 에? 들어와, 들어와.
그래, 들어봐라, 한번. 들려줄게. 두세 마리면,
이게 어쩔 수 없어요. 방어막이라 들어가다가 죽어요. 변성돼요. <laughs> 변성 안 되게끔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말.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두세 마리면 조금 많이 무섭거든요.
물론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부활, 나에게 힘을 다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형님.
내 목숨을 군주님.
신규는 좀 아픕니다만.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아, 이 새끼 봐라. 건방지네?
어딜
아, 좀죽어도 없는 이 새끼들이 아주 그냥.
말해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죽음의 함대가 아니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나라면 수정탑을 더 소환할 것이다.
뭐.
내 목숨을 군주님. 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어디?
연구 완료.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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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시 뭐. 들어와봐, 씨.
뭐? 뭐? 내가 기갑병이다, 임마. 이게 사거리 삼이란다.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따로 측, 재측정이 필요합니다. 이게 어디 사거리 삼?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아니, 딱 봐도,
연구가 끝났다.
아, 딱 봐도 오는, 오는, 오는 돼 보이는데, <laughs> 이게 어디 사거리 삼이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뭐냐, 군주에게 나 영물 광이 내 목숨을 있을 것 같다. 내 구조 내 너보단 잘 싸워. 죽음의 함대 이 은폐는 약한 자들이 위한 거야. 이 겁쟁이들의 함정을 없애버려라.
이렇게 도와줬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뭐고? 가라.
우리에게 맞서는 자 고통받으리라.
뭐야, 이 프로브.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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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라고.
공중 뭐?
날
가라, 너네별로.
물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우리 기갑병은 어?
곧 침묵의 목숨을 군주님께.
병력 쌓여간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됐다.
뭐, 앞점멸 한다고? 돌았나? <laughs> 사이클론인데?
동맹이 혼자 전
아, 뭐, 혼종 될 거야? 뭐, 혼종 될 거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혼종 되게?
동맹이 혼자
아,
야, 들어와.
전투에
도형 뭐, 아, 잠깐만.
물론 내가 필요하긴 군주에게.
아, 범벅할걸.
열차 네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
아, 진짜 이것들 진짜 좀죽어먹었으면 아주 껌 같은 애들이 어디서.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
아,
내 목숨을 군주님.
뭐야, 너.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 뭐야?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기지가 징되고 있다. 물론 난 나의 힘을 두 배로 넘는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 뭐야, 이 프로그램 새끼.
적이 수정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뭐, 뭐, 뭐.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혼종 뭐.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이다. 동맹의 기지가
적들 잔뜩 당했어. 이거 좋지 않은데.
에너지가 부족하다.
끝내주는 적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오, 잠깐만!
전투에 돌입했다. 군주님, 군주의
또 여기 또 일어나?
날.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목숨을 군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얘들 왜 내 에스씨브이만 좋아해?
자, 승천.
너 에스씨브이 너 한 맺혔냐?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근데 혼종들이 에스씨브이 한 맺힐 수도 있어.
시기, 놈들의 열차 하나가 빠져나갔습니다. 다시는 이런 걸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배신당한 자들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응?
내 목숨을 군주님께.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부족하다.
근데 ladder에서도 사이클론 앞에 앞점멸은 안 하는데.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아, 와봐. 와보라고. 야, 아이, 너무 많은데? 와봐. 와보라고, 이씨.
네 청
홍중이 추가할까?
강화될 준비가 됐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하이로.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왜 내가 펜을 안 쓸 줄 알았지? 나 진짜 펜을 오래간만에 써본다.
내 것이다.
이 집중광선 진짜 오- 진짜
오케이.
날 어떻게 섬기기?
오랜만에 써보는데요, 저.
<laughs>
물론 뭐냐?
진짜 진짜 제가 오리지널 할 때도 이거 안 써가지고
말해라. 군주에게 무슨 일?
진짜 쓸 때마 써야 될 때마다 업그레이드 안 해가지고 까먹어가지고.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오케이. Full stack? Full stack. 좋아, 좋아.
날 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있을 것 같다. 말해라. 내 물론 네 동맹이 혼자 전투에
아니야, 나가자.
아, 겁 없는 질러.
돌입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나가셨으면 바로 맞겠다.
완료. 죽음의 함대가 도착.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누가 그랬죠? 일 위신 레이너 레이너 그거는 혼종하고 맞다이 뜬다고.
주목 이게 탈다림의 방식이다. 그 누구도 살려두지 않지.
얘는 원래 맞다이 떠요.
아이씨, 잠시만.
아, 아, 잠깐만, 스톤 아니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날 원 군주에게 내 목숨을 군주님께.
현재 파농코 있어요?
조금 있으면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소환할 수 있 동맹의 기지.
생겼어요. 어디다 써요?
내 목숨을 군주님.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뭐, 내
어, 이거 막아야 되나?
동맹이 혼자 전투에
씨발!
에너지가 부족하다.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음, 성규님 어서오세요.
군, 뭐, 뭐냐? 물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나?
나가면 막, 나와.
내 목숨을 군주님께.
아, 나 사이클론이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네. 유이신이지, 나.
황혼을 말해라. 날 말해. 내 목숨을 군주님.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깔끔하지, 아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여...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내 목숨을 군주님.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또, 잠깐만.
업그레이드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
걸려.
어, 루리 형 멋져.
내 목숨을 군주님께.
어, 루리 형 역시 아름다워요.
내 광물이 부족하다.
음.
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해 일꾼들이 광
빵이야! 아, 잠깐만. 저기요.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너희의 힘을 내게 가져라. 하하, 죽음의 함.
힘을 모아라. 적이 수정탑을 공격한다.
일단 열차 컷.
파괴되었습니다.
어, 깼다.
잡았어. 아주 좋아.
역시 테란의 딜깡패와 토스의 딜깡패가 있으니까 좀죽어가 없으니까 그냥 깨네요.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